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국회 본회의장에 192표의 찬성으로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가결됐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급히 긴급 대국민 담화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 내용은 여러분들이 거의 다 아시고 계실 거고, 오늘 국회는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탄핵소추안을 가결했습니다. 이 담화문의 내용입니다. 여야 합의를 청하는 말씀에 대하여 야당이 합리적인 반론 대신 이번 정부 들어 29번째 탄핵안으로 답하신 것을 저 개인 거취를 떠나 이 나라의 다음 세대를 위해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저는 국회 결정을 존중하며 더 이상의 혼란과 불확실성을 보태지 않기 위하여 관련법에 따라 직무를 정지하고 헌법재판소에 신속하고 현명한 결정을 기다리겠습니다. 이게 요지입니다. 내가 그렇게 간곡하게 담화문을 통해 제발 여야 간에 합의안을 내어주시오. 그러면 야당이 그렇게 원하는 헌법재판관 임명 즉각 하리요. 그런데 29번째 탄핵안을 들어밀면서 192표로 법적 근거가 확실하지도 않은 192표로 탄핵안을 가결시켰습니다. 이제 지금 남은 숙제, 나라를 어떻게 운영해 갈 것인가? 행정부와 국민의힘의 당에게 공은 던져줬습니다. 앞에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정신 나간 국민의힘이 아니면은 어떻게 이 피켓을 들고 있는 피켓의 8글자가 총리 탄핵 결사반대야. 지금 총리 탄핵이 아니야. 권한대행 탄핵이야. 아니, 그 한덕수라는 사람은 총리이고 권한대행이지만 민주당이 지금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았다고 탄핵하는 것은 총리의 권한이 아니고 권한대행의 권한입니다. 그런데 총리 탄핵 결사반대, 이 무슨 얼빠진 피켓이냐고요.
행정부 심히 걱정됩니다. 12월 11일 국회 본회의장에 계엄 관련 대정부 질의 시간에 국무위원들 나와서 전부 국민들에게 사과하시오 하니까 김문수 장관을 제외하고는 전부 일어서서 고개를 떨구고 사과했습니다. 무슨 얘기냐? 계엄이 잘못됐다고 당신네들이 인정하는 꼴이잖아. 그 태도 자체가 벌써 대통령을 배신한 거야. 한덕수 총리가 권한대행으로 꿋꿋하게 진짜 남산 위에 철갑을 두른 소나무처럼 서서 지켜줬는데 그 목이 민주당의 간악한 위법 행위에 의해 밀려났습니다. 최상목 경제부총리, 이분 갑자기 타이틀이 3개 됐어요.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경제부총리, 국무총리, 장관. 머리가 빠개질 겁니다. 결코 맡고 싶지도 않은 자리겠죠? 얘기했습니다. 권한대행의 권한대행의 역할은 매우 제한적이다. 이런 말씀을 많은 분들이 하시고 현재 생각하고 있는 건 그 정도다. 뭐 한 2시간 지나서 국가의 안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라고 했지만 국가적 비상상황 속에서 살얼음판을 걷고 있는 우리 경제와 민생은 권한대행의 권한대행이라는 정치적 불확실성 확대를 감당할 수 없다. 내가 어쩔 수 없이 이 자리를 맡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이거야. 그리고 헌법재판관도 내가 임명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다. 국무위원들은 눈물로 호소하면서 이제 겨우 한 권한대행이 나라의 안정을 좀 지켜가도록, 대행이지만 나라의 안정을 제대로 지켜가고 있는데 이 한덕수 권한대행을 탄핵시키는 것은 제발 재고를 해달라. 그 말이 민주당에게 들리겠습니까? 그 말이 이재명에게 들리겠습니까? 지금 시작에 불과합니다. 국민의힘 똑똑히 들으세요. 총리 탄핵 결사반대라는 이런 정신머리 없는 피켓을 드는 것부터가 국민의힘이 지금 제정신이 아니에요. 뭐 탄핵 가결하니까 본회의장에서 아우성이라 웃기고 있네. 망국의 오징어 게임이냐? 내란 세력이다. 입을 뒤집어쓰고 혼자 고함 지르는 거야? 홍준표 대구시장은 내 말 안 들으면 두들겨 팬다. 논리고 명분이고 없다. 뒷골목에 양아치들이나 하는 짓이고 한대행을 탄핵 소추시키는 것은 양아치 패거리 정치의 극치다. 입으로 떠들면 뭐합니까? 게임판은 지금 누구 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까? 초기부터 대통령이 탄핵안이 부결될 때 계엄 선포가 국회의 정치적 행태에 의해서 일단 중단됐다면 국민의힘은 그날부터 민주당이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붙일 때부터 아, 이게 평시가 아니고 전시 상황에 우리가 돌입해야 되는구나. 준비를 갖추고 민주당에게 내가 그저께도 아주 33분에 걸쳐 장장하게 설명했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중에 한 사람도 제 유튜브를 본 사람도 없겠지만 봤다 손치더라도 그 인간도 똑같이 아, 이 여자 뭐 혼자 떠들어 제끼네. 나이 먹고 늙으니까 진짜로 어디 분풀이 할 데 없으니까 잘난 체하고 떠드네. 그 정도로 하고 넘어갈 거예요. 대응 체제를 만들었어야지. 민주당을 공격할 반격할 체제를 만들어야 되죠. 손 놓고 있어. 비대위원장 뽑는데 열흘 비대위원장 뽑자 말자 한다는 소리가 계엄 사태에 대해서 사과하기 위해서 대국민 사과를 하기 위해서 국민들을 만나겠다? 원내대표 겸 당대표 권한대행 뽑아놓으니까 한다는 소리가 기자회견하면서 한다는 소리가 계엄 사태에 대해서는 정말 잘못됐고 명백한 잘못이다. 예? 그래서 국민들에게 내가 시간 날 때마다 국민들의 사과를 하고 비대위원장이 뽑히면 전국위원회에서 마지막 추인을 받으면 그분과 함께 전국을 다니면서 계엄 선포가 잘못되고 국민에게 사과를 하겠다. 이거보다 더 큰 민주당에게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붙일 명분이 있습니까? 명분을 갖다 주는 거야. 민주당이 그럴 거야. 팔짱 끼고 야, 신난다. 우리가 떠들 필요 없네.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나와서 우리의 마이크 대변인 역할을 해주는구만. 맞아. 계엄 잘못됐지. 그러니까 우리가 당신네들 여당의 제1호 멤버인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붙이는 건 논리적으로 맞는 얘기야. 당신들이 계엄이 잘못됐다고 하는데 일으킨 자체가 계엄을 선포한 자체가 내란이 아니고 뭐냐. 물론 계엄 선포와 내란죄와는 법 적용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계엄은 엄연하게 대통령의 고차원적인 대통령만이 가질 수 있는 고도의 정치행위고, 내란은 분명히 내란에 대한 국토를 참전하거나 국헌을 위반하거나 그 조항에 맞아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간에 계엄 선포를 했기 때문에 이걸 내란 수괴로 몰아갔죠. 그게 계엄 선포한 행위 자체가 내란으로 몰아간다면 국민의힘에서 바로 나와야 되는 게 뭡니까? 이건 내란이 아니야 하고 민주당이 내란 수괴로 몰아가기 전에 이미 나서서 이건 내란이 아니라고 항변을 하고 대응을 하고 그 많은 잘난 율사들, 목에 기부서에가 다니는 인간들, 그게 배지까지 된 정말 잘난 어르신들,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국민들을 설득을 하고 운동화 끈을 조아매고 광화문에 나와서 같은 목소리를 내줘야 되는데 거기서 뼈 빠지게 추운 날씨에 떠들어 제끼고 있는데, 떠들고 있는데, 대통령을 응원하고 있는데 계엄 선포 잘못됐어요. 확실하게 잘못된 겁니다. 이제 국민의힘 어떡할 거야? 뭐 본회의장에서 난리 친다고 웃기고 있어. 그거야말로 내가 볼 때는 치기 어린 거야. 치기 어린 거. 피켓도 하나 제대로 쓸 줄 모르면서. 이 나라가 망하면요, 야당의 조폭 같은 행동도 국민들이 손가락질하지만 이 상황을 탱자탱자 태평성대처럼 느긋하게 해서 나라를 살리자, 국민을 안정시키자 라는 애국심, 애민심 하나 보이지 않고 앉아 있었던 국민의힘, 당신들이 바로 규탄받아야 될 대상들이야. 이제 어떡할 거야, 이 나라. 이 나라가 망하면 민주당의 책임이 아니고 민주당뿐만 아니라 국민의힘이 더 큰 책임을 져야 돼. 여당이니까. 대통령을 모시고 있는 당이니까. 대통령을 1호의 당원으로 가지고 있는 당이니까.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국민을 안정시키고 나라를, 국민의 안위를 보장하고 나라를 지켜줘야 되는 게 국민의힘의 역할입니다. 행정부만이 아니야. 아니, 사법부 기대하지 말라고. 무슨 지금 계속 유튜버들 나와가지고 뭐 헌재 6인이니까 우리가 유리하고, 그건 우리 얘기야. 이재명이 보는 건 그게 아니야. 끊임없이 무정부 상태로 끌고 가면은 자기는 무조건 승산이 있다고 생각하고 무정부 상태로 지금 나라를 끌고 가는 거야. 밀어붙이는 거야. 국민의힘은 이재명이 이 무정부 상태로 나라를 교란하고 혼돈 속으로 끌고 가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이 말인 거예요. 오후 3시 본회의장에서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안 가결되니까 난리친 그거로 한 두세 시간 하고 끝났어? 보세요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한번 보시라고. 내일부터 어떻게 행동하는지, 결사항전을 하는지, 평시처럼 탱자탱자 하고 있을 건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민주당 김민석 의원, 또 다른 의원도 얘기했어요. 지금부터 또박또박 차례대로 탄핵시켜 나가겠다. 그들이 말하는 데는 이거는 법에 합당하니까, 합법적이니까 이 단서 절대 안 붙였어요. 자기들도 알아. 뭘 하고 있는지. 이게 법과 원칙에 맞지 않다는 거 알고 있어. 분명히 알고 있어. 그들은. 알면서도 하겠다는 거야. 알면서도 위법하고, 알면서도 탈법하고, 알면서도 원칙을 어기고, 알면서도 정부를 무정부 상태로 끌고 가고 몰아붙이고 하는 이 폭도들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고.
이 나라가 망하면 민주당보다 국민의힘의 책임이 더 크다는 걸 명심하시오. 국민들의 생활이 어려워지면 당신네들이 쿠폰 25만원짜리 빨리 뽑아가지고 추경으로 최상목 권한대행 돌아오면 첫 번째 모가지 그 제일 거예요. 야, 쿠폰 깔아라. 25만원 지원금 전 국민에게 쏘! 틀림없이 할 겁니다. 이재명을 더 생색 내주게 하는데 그 여러분 항변할 권한 있어요? 국가의 경찰, 검찰들의 특경비, 특활비 제로로 만드는 이 무법천지에서도 이재명이 몰아붙인 데 대해서 항변하고 막을 자신 있어요? 국무위원들도 마찬가지. 서영교 민주당 의원 말 한마디에 전부 고개 떨구는 인간들이 막 벌써 다 끝난 거야, 게임은. 국민의힘 지금 대응하는 것도 다 끝난 거야. 얼마나 자신만만하면 또박또박 또박또박 차례로 권한대행 올려놓고 목치고 권한대행 올려놓고 목치고 뭐 여유롭게 지금 반응하는 게 뭐야? 아, 가처분 신청한다. 권한쟁의 심판한다. 심판 요청한다. 그거로 국가가 안정이 됩니까? 진작에 안정시킬 방안을 국민의힘이 민주당보다 더 피 터지게 찾아가지고 행동했어야 될 것을 지금 와가지고 가처분 신청 내면은 이재명 꼼짝 못해. 이재명이 법을 겁내면 이 짓 안 하죠. 민주당이 탈법을 걱정하고 체면을 걱정하고 상식을 걱정하고 정상적인 사고를 걱정하면 이 짓 안 하죠. 아직도 국민의힘은 몰라. 당신네들이 상대하고 있는 게 조폭이라는 걸. 대한민국의 흥망성쇠가, 아니 더 정확하게 얘기가 존립이 국민의힘에 달려있다는 걸 제대로 인식해야 돼. 내가 볼 땐 지금 문해들이야 지금. 어떡할 거야 이 나라. 조폭을 이기는 방법은 지금 정상적인 법치 원칙 따져가 되는 거 아닙니다. 조폭보다 더 치밀하고 조폭을 이길 수 있는 힘과 조폭을 이길 수 있는 전략을 가져야 돼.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안타까우니까 하소연하는 겁니다. 정신 좀 차리세요 국민의힘. 송영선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